네, 저희 이광래 선배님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 행사에 참석해 주신 대한민국 정치 1번지 목포 시민 여러분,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진심으로 이 출판 기념회를 축하드립니다. 우리 권노갑 고문님이 민주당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그 원인을 어디서 찾으십니까? 저는 제가 생각하는 우리 권노갑 고문님은 민주당과 함께, 김대중 대통령님과 함께 평생 한 길을 걸어왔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우물을 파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학문의 세계에서도 기업의 세계에서도 한 우물을 파면 성공합니다. 저는 정치의 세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오직 정치 한 길만 걸으면 한때 고난과 역경이 있을지 몰라도 결국에는 성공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김대중 대통령님이 그렇고 또 그 김대중 대통령님과 함께한 권노갑 고문님께서 바로 그와 같은 승리의 역사를 보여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정치의 세계는 학문이나 기업의 세계와는 다르게 지조와 의리가 필요합니다. 지조 없는 사람이 정치를 한 길만 걸을 수 없습니다. 의리 없는 사람이 정치 한 길 걸을 수 없습니다. 수많은 유혹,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헤쳐나갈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권노갑 고문님께서 김대중 대통령님과 함께 우리 후진들에게 그와 같은 지조와 의리의 정치 외길을 보여주셨다면 우리 이광래 선배님께서는 바로 저희들과 함께 선배로서 우리 권노갑 고문님과 오직 정치 한 길을 걸어오셨습니다. 그래서 목포시의원, 목포시의회 의장, 전남도의원, 그리고 또 금융 전문가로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후배지만 저도 멀리서 가까이서 김대중 대통령님을 또 우리 권노갑 고문님을 이렇게 정책적으로 보좌하면서 벌써 이렇게 제 지역에서 제 지역의 사랑을 받아서 삼선 의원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만 우리 이광래 선배님도 지금까지 걸어오셨던 대로 계속해서 지조와 의리를 잃지 않고 한 길만 가신다면 아마 또 다른 큰 꿈을 갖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그 꿈도 이루어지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바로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이루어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네, 항상 저희들 후배들 이광래 선배님과 함께 정말 대한민국 정치, 특히 위기에 빠진 민주당을 위해서 정말 힘을 합쳐서 국민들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하는 그런 정책을 같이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광래 선배님, 큰 꿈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